자, 계속 가봅시다. 164번. 164번. 자, the marathoner. 자, 마라토너죠. 그죠? 우리 마라톤 뛰는 사람들은요, was out of breath. Out of breath 하면 뜻이 뭡니까? 숨이 헐떡거렸다, 숨이 차다, 뭐 이 정도 되겠죠? 자, 마라토너들은요, 숨이 찼어요. 언제냐면, when he reached the finish line. 그죠? 그가 뭐 했을 때? 결승선에 도달했을 때, 그죠? 숨을 헐떡거렸다. Because, 왜냐면, he had been running for more than 2 hours. 자, 이렇게 숫자 앞에 more than 나오면 선생님이 뜻 뭐라 했죠? More than. 그치, 뭐뭐 이상. 좋아요. 자, 그러면 2시간 이상 동안, 이렇게 완료 형태를 나타내주는 친구가 나오니까 여기에 had been이라는 시제가 붙은 겁니다. 완료 형태. 알겠죠? 2시간 동안 뛰어왔기 때문에, 그죠? 결승전에 도착했을 때는 마라토너가 숨을 헐떡거렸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165번 갑니다. 자, when he returned to his country, 그가 뭐 했을 때? 그의 국가로 돌아왔을 때. 자, after 20 years absence 뭡니까? 20 years absence라고 하면은요, absence가 부재죠, 부재. 그죠? 20년 동안의 부재 이후에 그가 마을에 돌아왔을 때, 그죠? 그는 깨달았다. 체크. 그는 깨달았다. 분명히 과거 시점이죠? 그래서 과거 시점인데 모든 것이 had changed completely, 완전히 바뀌어 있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 시점을 조금 보시면은요, 얘는 이제 과거 시점이고 이 친구는 무슨 시점?
과거에.
그치, 과거 완료 시점이니까 뭐가 먼저 일어난 거야?
먼저.
과거 완료.
그치, 이 변한 게 먼저고 깨달은 게 그 이후죠? 그럴 때 이런 시제 쓴다라고 했습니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coughs> 자, will have pp입니다. 이 친구는 우리나라 말이랑 100% 매치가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뜻이 되게 많아요. 그때까지는 뭐뭐 하게 될 것이다. 그죠? 뭐뭐인 상태일 것이다. 뭐뭐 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뭐뭐 하고 있을 것이다. 이거는 맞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느낌만 딱 잡는 거야. 알겠죠? 자, 166번. 만약에요. 만약에 중국의 석탄이 use, 아, 석탄 사용량이, 그죠? continues to increase. 뭐 한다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면. 만약에 계속해서 증가한다면. 자, as predicted 이렇게 나왔는데요. 얘네에서 어떻게 주면 될까?
예상했던.
그치? 예상됐던 것처럼. 이 과거분사 나왔는데 신경 많이 안 쓰셔도 되죠? 그래서 예상된 것처럼 석탄의 사용량이 계속 증가한다면 몇 년까지? 여기서 by라고 하는 게 나오잖아요. 이게 미래의 어떤 시점을 가르쳐주는 친구입니다. 이 by가. 알겠죠? 그래서 뭐뭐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2040년까지. 자, 중국은요 will have consumed 밑줄. 자, 요 뜻을 이제 어떻게 해석한다라고 했었냐면은 2040년까지는 뭐뭐 하는 셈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2040년까지 중국은 소비한 셈이 될 것이다. 그죠? 뭐를요? 지구의 reserve, reserve 하면은 보유량 또는 비축량 이런 뜻인데요. 지구 전 세계적인 비축량의 3분의 1 정도 이상을 쓰는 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자, 그 다음에 167번입니다. 169번까지만 하죠. 자, 167번은요. The relationships people share with siblings are often the longest lasting one. 자, 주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이거요. Are 앞에요.
어, 지금 are 앞에까지. 그죠? are 앞에까지. 그러면 관계는 무슨 관계? 사람들이 공유하는 관계죠. 수식. 누구와 함께 공유하는? With siblings. Siblings라고 하면은요, 형제 자매 이런 뜻입니다. 형제 자매, sibling. 형제 자매. 쌍욕이 아니고요. 그죠? 형제 자매 이런 뜻입니다. 자, 형제 자매들과요 사람들이 나누는 관계가 그래서 are often the longest lasting ones. 자, ones는 얘들아 보통 언제 쓰죠?
그, 불특정.
어? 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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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요 ones는요 앞에 있는 복수명사를 받는 겁니다. Ones. 알겠죠? Ones. 트와이스 팬클럽 이름이 원스인가 그랬던데.
진짜요?
아니, 가입할까 심하게 고민했습니다. 하, 트와이스를 가입해야 되나? 이 귀요미들 막 이러면서. 아, 여자친구가 보면 안 되는데. 알아요. 근데 트와이스 좋아. 네.
트와이스 왜 좋아해요?
어, 트와이스 좋잖아. 맨날 예문 들잖아 내가.
진짜요?
어, 근데 며칠 전에 쯔위라는 친구를 알게 됐어요. 네, 뭐 쯔위라는 애가 있더라고요. 몰랐는데. 네.
근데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트와이스.
네? 아, 맞다 얘들아, 내가 야야야 이거 들어봐. 내가 며칠 전에 여자친구랑 아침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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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미 다 얘기한 거야. 아니, 비공개로 해야겠다. 씨. 씨발. 아니, 씨발이래. <laughs> 아니, 그 손예진?
아,
어, 손예진이랑 원빈? 아니 현빈?
현빈?
맞아. 현빈. 현빈이랑 사귄다는 거야. 그래서 어? 아, 현빈? 현빈이랑 사귄다고? 그래가지고 손예진이 누구야? 이랬거든 내가. 손예진이 누구야? 이랬더니 자기야, 손예진 몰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옛날에 러닝맨 나왔던 애가? 막 이러면서 막 내가 얘기했거든. 누군지 모르겠더라고 나는. 그래가지고 손예진이 누구야 했더니 아, 자기야, 이 결혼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러더라고 나한테. 그래가지고 아니 자기야, 너가 모르는 게 죄야? 이랬더니 죄래. 저번에 내가 BTS 모른다고 했다가 엄청 욕 많이 했거든. 그래가지고 아, 근데 손예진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손예진 검색해보니까 뭐 그 뭐 드라마 뭐였지? 사랑의 불씨, 그죠?
사랑해.
막 아, 무슨 뭐 그리고 뭐 밥 잘 싸주는 <laughs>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 그죠?
밥 잘 사주는 누나?
맞죠? 밥 잘 사주는 이쁜 누나랑 뭐 사랑의 불씨 막 이런 거 드라마 찍었는데 내가 그걸 안 봤어, 드라마를. 어?
그 전에도 이미 유명했는데요?
손예진인가?
네.
난 한혜진밖에 몰라. 한혜진 기성용이랑 결혼하네.
한예진이 누구야? 아,
난 손예진은 몰라요. 그래가지고 되게 유명하대. 아, 근데 내가 그거 모른다고 혼나야 돼? 나 진짜 혼나가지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침에 이렇게 씻고 있는데 자기야, 손예진을 몰라? 우리 결혼 다시 생각해보겠어 이러면서. <clears throat> 모를 수도 있지.
좀 이상하긴 해요.
왜?
손예진을 모르는 게.
왜? 왜냐면 선생님은 사랑의 불씨도 안 봤고 밥 잘 사주는 여자 그것도 안 봤어.
불씨. 그 전에도 유명했잖아요.
어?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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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노래? 걔 가수야?
그냥 유명했는데요, 원래?
손예진?
네.
아씨, 좀 연예인 좀 공부해야겠어. 나도 정주행 할 거야. 밥살 뭐야? <laughs> 씨, 그거 정주행 할 거야, 알겠죠? 밥 잘 사주는. 근데 여자친구 이렇게 얘기하던데, 밥 잘 사주는 이쁜 년 막 이러던데. 그래서 자기야, 근데 제목이 이쁜 누나잖아 했더니 나보다 다 이쁘면 년이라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정말 밥 잘 사주면 뭐가 중요해? 나도 밥 잘 사는데. 자, 여튼 어? 그 손예진 그거 알면 안 돼. 자, they will ever have experienced. 자, 얘 이제 해석 잘 하셔야 되는데요. 잘 봐봐요. 자, 그 사람들이 그 자매들이랑 공유하는 그러한 관계가요, 종종 뭐냐면 가장 오래 지속이 되는, lasting 이제 지속되는 이죠. 지속되는 관계인데 그들이 will ever have experienced 이렇게 나왔으니까요. 지금부터 겪어서 계속 겪겠다라는 거죠. 그죠? 앞으로 안 나오겠다라는 거죠. 이런 느낌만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 그들이 겪게 돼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냥. 알죠? 느낌만 잡는 겁니다. 우리나라 말이랑 100% 부합하는 게 없어 얘가. 알겠지? 느낌만 딱 잡아. 앞으로 너가 경험하게 될 것들 중에서 가장 지속적인 관계가 될 거라는 거야. 느낌만.
자, 그 다음에 168번 When the mountaineers, mountaineers 이거 뭐냐면요, 등산가, 그죠? 우리 산타는 아줌마들, 아, 아줌마들이 아니고요. 자, 여튼 자, 산타는 이 산악인들이 자, get back 돌아갔을 때, 어디로 돌아갔을 때? To the base. Base 하면 베이스 캠프죠. 그죠? 베이스 캠프로 돌아갔을 때 자, they will have been in a snowstorm for 2 days. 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들은 will have been이죠. 그죠? Will have been인데 어떻게 해석하면 돼? 그들이 베이스 캠프로 돌아갈 때쯤에는요, 그들은 폭풍 속에서 이틀 동안 있는 셈이 될 것이다. 이렇게. 알겠죠? 이번에도 베이스 캠프에 돌아가면 눈보라에서 이틀 동안 있게 되는 셈이라고. 알겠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손예진 얘기하다가 다 했어. 씨. 자, 169번. 자, all the leaves, 모든 잎사귀들은요, 모든 잎사귀들은 will have fallen. 그죠? 떨어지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이죠. 그죠? 뭐 할 때, 뭐 하기 전에, 너가 여기에 오기 전에 다 떨어져 있을 것이다. 느낌 뭐죠? 너가 여기 엉금엉금 도착하면 이미 잎사귀가, 그죠? 다 떨어져. <laughs> 자, 여튼 so 그래서 자, you won't be able to see the leaves turning red. 얘네서 어떻게 하면 되니? 너는 볼 수 없을 거야. 뭐? 잎사귀가 뭐 되는 거? See 목적어 ing죠. 그죠? 그럼 얘에서 어떻게 해줘야 돼? 잎사귀가 빨간색을 돌리는 거야? 그럼 무슨 말이야, 이게?
변하는.
그지? 변하는 거. become 동사랑 바꿔 쓰면 된다. 알겠죠? 그래서 잎사귀가 빨갛게 되는 것을 너는 볼 수 없을 것이다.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우리가 시제가 거의 끝났는데요. 여기 뭐 62페이지에 있는 건 내일 뭐 번개처럼 나가고 다음 주에. 알겠죠? 보시면 될 것 같고. 됐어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알겠죠? 조금 쉬었다가 우리 서수영 수업 하도록 할게요.